용인에 있는 반도체 클러스터, 이것을 호남 지역의 의원들 또는 민주당 주력 의원들이 호남 이전 요구를 하다가 아마 중단이 될 것 같습니다. 이런 망국적인 주장을 하는 사람들의 정신 상태도 문제이지만 이것이 왜 나왔는지를 우리가 제대로 분석을 해야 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. 바로 PPA 제도가 있습니다. 즉 발전소에서 생산된 전기를 수요처에서 직구매할 수 있도록 해달라는 것이었습니다. 호남 지역에 앞으로 신재생 에너지가 늘어날 테니까 그 신재생 에너지를 공장을 호남으로 옮겨서 직접 구매해서 사용할 수 있게 해달라, 뭐 그런 취지였습니다. 태양광, 풍력 어, 이런 어, 아주 비싼 단가의 전기를 삼성전자와 하이닉스에서 어, 직접 사, 사도록 하자, 그런 것이 이 배경에 있는 것입니다. 만약에 호남 지역에서 생산되는 태양광과 풍력 발전의 전력을 삼성전자와 하이닉스에 강매를 할 경우에는 이 회사들의 국제 경쟁력도 엄청나게 떨어져서 함께 망해버릴지도 모릅니다. 결국은 반도체 망국주의자들입니다. 이들의 망동을 즉각 중단하도록 우리가 철저하게 감시를 해야 합니다.